네, 그 본격적으로 간담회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그 감독님 인사 말씀해 주시고 맡으신 열- 역할과 이제 간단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목숨 건 연애 감독 송민규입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제 이름은 말씀드렸군요. 이상입니다.
네, 하지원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어, 한재인 역을 맡은 하지원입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예, 설록한 역을 맡은 천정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허종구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저도 기황후 그리고 허삼관 하면서 조금 무겁고 어, 조금 너무 진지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조금 가벼운 그런 어, 시나리오 그리고 그런 캐릭터가 조금 그리웠어요. 그러면서 이제 목숨 건 연애 시나리오를 보게 됐고요. 어, 방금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로맨틱 코미디인데 굉장히 거기에 스릴러가 같이 접하면서 어, 긴장감도 있고 그 뭔가 두 남자와의 로맨스가 굉장히 조금 색다르면서도 쫄깃한 어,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한재인이라는 역할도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까지 했던 캐릭터들 중에서는 가장 편하게 좀, 좀 더 인간적인 캐릭터가 캐릭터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하게 됐고요. 또 너무너무 즐겁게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네, 천정명 배우님도 말씀해 주세요.
음, 저는 목숨 건 연애 이 시나리오를 받아봤었을 때 너무 재밌게 봤고요. 일단 음, 록한이라는 캐릭터를 어, 어떻게 표현하면 재밌게 촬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이 누나랑 이제 지원 누나랑 이제 같이 촬영을 하게 되면서 어, 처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팬으로서 같이 한번 촬영을 하게 되면 얼마나 재밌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어, 꼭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촬영하는 내내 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아까 전에 저도 이제 처음으로 영화를 봤지만 어, 뭔가 이렇게 재미난 에피소드들도 많았었고 기억이 좀 이렇게 새록새록 나서 그런지 되게 즐겁게 봤고, 아무튼 영화가 잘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오정세 배우님도.
어, 시나리오를 보고 어, 제일 매력이 있었던 거는 거의 다 비슷한 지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긴장감과 코믹이 같이 어우러진 그냥 제가 읽었을 땐 되게 귀엽고 만화 같은 어떤 따뜻한 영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지점에서 어, 시나리오를 재밌게 봤습니다. 예.
네.